하나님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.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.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라. 너희 중 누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소나 양, 염소 중에서 번제를 드릴지니라. 사람이 소로 번제를 드릴 때에는 흠없는 수컷을 회막 문 앞에서 드려야 했습니다. 그의 손을 제물의 머리에 얹으면 그 제물이 그를 위한 속죄 제물이 되었습니다. 그 제물을 잡아 제사장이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기름진 부분을 불살라 향기로운 냄새로 여호와께 드렸습니다. 가난한 자는 비둘기나 산비둘기로 제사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누구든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으셨습니다. 제사의 핵심은 형식이 아니라 마음입니다. 순결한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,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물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말씀을 함께 나눠주세요.